그래서 검스를 아쉽게도 못 신었습니다. 아니, 포징을 해달래서 자꾸. 진짜. 어? <laughs> 나 그렇게 강한 여자 취급하지 말아줄래? 강한 여자 취급하지 말아주세요.
검스가 품절이라고? 이브에 대체 어째서 부러움.
마동석벨 아닙니다. 진짜로.
더블 바이셉스.
<laughs> 저 옷감 아닙니다. 저 여러분, 저 키 몇으로 보이나요?
근데 농담 아니고 몸 정말 예쁘게 잘 만드셨네.
저 키 몇으로 보여요?
노력 엄청 한 티가 남.
말해보세요.
배에 11자 복근도 있겠지.
저 키 정확하게 158.7이에요.
미쳤다. 사이드 체스트.
근데 지금 보면은 굉장히 커 보이죠? 그러니까 이게 그 카메라 왜곡이라니깐요? 카메라 왜곡이라고요. 몸무게는 비밀이고요.
주인님 악력 300 나와서 진심모드하면 한 손으로 머리 쪼개진다고들.
근육 무게는 22kg입니다.
저 피지컬이면 175가 된대.
아니, 키를 줄이는 안 줄었다고. 키 안 줄었다고.
158? 구라 니은 니은.
안 줄었다고. 맨날 키 작다고 놀림 받는단 말이야. <laughs>
258cm 디귿뜨뜨뜨.
아니,
카메라 왜곡이 아니라 상체가 커 보여서 키가 커 보여.
저요 원래 귀 포함 161이라서요. 제가 다리가 좀 길어요, 여러분. 제가 다리가 길어요. 그 유전이에요. 다리 긴 거는. 부모님이 다리가 좀 기셔가지고요. 골반 여기. 원래 근데 이러고 자주 있지 않나? 골반 위에 손 올리고?
누나 응딩이 보여줘요.
엉덩이. 뒤에 진짜입니다. 배 11자 복근 아주 살짝 있어요. 근육 자랑. 아, 근데 여기 살이 덜 빠졌어. 아직. 근육 자랑. <laughs>
복근 보여 죄송합니다.
에이. 저 진짜 175 아닙니다. 제가 그렇게